정해인 손나은 열애 궁금증 알아보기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해인 손나은에 대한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오늘 알아볼 내용은 정해인 손나은 열애 궁금증 알아보기입니다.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정해인과 에이핑크 손나은이 열애설이 터져나왔습니다. 지난 일일 페이스북에는 정해인과 에이핑크 손나은이 일 개월째 열애 중이라는 기사 형식의 게시물이 떠돌았습니다. 해당 게시물은 백이십 회 이상 공유되고 사천 개 이상의 댓글이 달리는 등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하지만 손나은이 팬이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정해인과 손나은이 열애설은 내가 만든 거다. 만우절 장난으로 한번 해본 것이라는 글을 남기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은 해프닝으로 일단락됐습니다. 정해인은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일일 생으로 올해 서른한 살입니다. 최근 슬기로운 감방 생활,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를 연이어 흥행시키면 스타덤에 올랐습니다. 손나은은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십일 생으로 올해 나이 스물다섯 살입니다. 걸그룹 에이핑크에서 비주얼과 서브보컬을 담당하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이 연애를 할 수 있을 만한 나이고 두 사람 모두 최근 굉장히 화제를 받을 만한 상황에서 만우절 장난으로 이번 열애설은 마무리되었습니다.